안녕하세요. SUPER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한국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모델로 외관 디자인, 실내 구성, 주행 성능, 다양한 특장점, 가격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은 강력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높은 정오와 넓은 휠아치가 오프로드 주행에 적합한 견고함을 강조합니다. 차량의 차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스포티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살린 조형미가 돋보입니다. 또한 후면부의 테일 램프 디자인과 넓은 트럭 베드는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의 캐빈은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고급 가죽과 소프트터치 소재가 사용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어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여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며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좌석 공간도 넓어서 오 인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으며 뒷좌석 legroom도 충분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장치 측면에서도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은 최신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과 편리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여기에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도심 주차나 좁은 공간에서도 뛰어난 편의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이 진정한 강점을 보여줍니다. 터보차저 브이식스 엔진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powertrain은 높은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며 가속력과 견인 능력 모두 뛰어납니다. 특히 사륜 구동 시스템과 잠금식 디퍼렌셜, 다양한 주행 모드, snow, mud, sand 등은 험로 주행에서 안정적인 접지력과 주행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진흙길, 산길, 눈길 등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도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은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하며 오프로드 주행의 즐거움과 도심 주행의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내구성과 신뢰성도 이 트럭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고강도 강철과 보강된 섀시 구조로 제작되어 일상 주행뿐만 아니라 극한 환경에서도 탁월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의 충격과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승차감을 높이고 장거리 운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견인 능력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캠핑, 레저 활동, 상업적 용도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편의 기능 측면에서도 이 트럭은 현대적인 기술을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다중 유에스비 포트, 스마트폰 연동 기능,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행이나 캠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 탁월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전동식 트렁크, 전동 시트, 열선 및 통풍 시트 등 프리미엄 옵션이 더해져 럭셔리 픽업의 느낌을 줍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효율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터보 브이식스 엔진은 동급 대비 연료 효율성을 높였으며 정속 주행 시 연비 최적화 모드를 통해 도심과 고속도로에서 균형 잡힌 연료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의 유지 보수 및 내구성 측면에서도 장기적인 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트럭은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자랑합니다. 기본 모델은 필수적인 기능과 성능을 충분히 갖추고 있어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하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고급 편의 장치와 성능 향상 옵션을 추가할 수 있어 소비자의 선택 폭이 넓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가격대와 트림 구성은 예산과 필요에 맞춘 선택을 가능하게 해 구매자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한화 사더블유디 픽업트럭은 외관 디자인, 실내 편의성, 강력한 성능, 안전성, 내구성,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뛰어난 종합 성능을 자랑합니다. 일상적인 도심 주행은 물론 레저와 오프로드 활동, 상업용 활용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픽업 트럭을 고려하는 소비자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한화 사브이비디 픽업트럭 리뷰가 여러분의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SUPER CAR Review 채널과 함께 더 많은 최신 차량 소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